제 이름은 라일라 베뉴세프입니다. 모로코 카사블랑카, 대서양 바닷바람이 늘 옷자락을 스치던 도시에서 태어나고 자랐습니다. 제가 바다를 좋아하게 된 건 아마도 태어났을 때부터 매일 들려오던 파도 소리와 모래 위로 비치는 노을 때문일 겁니다. 저는 그 바다를 지키고 싶었고 그래서 해양생물학을 전공하게 되었죠. 그런데 인생은 때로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항로로 배를 이끌어갑니다. 작년 모로코 해양연구소에서 근무하던 저는 한국제 해양생태 복원 프로젝트의 장학생으로 선발되었습니다. 목적지는 한국 부산. 솔직히 말하면 저는 그 나라에 대해 거의 아는 것이 없었습니다. 드라마나 케이팝 이야기는 친구들한테 가끔 들었지만 직접 가본 적은 없었고 언어도 한마디 할 줄 몰랐죠. 하지만 바다를 지킬 기회라면 어디든 갈 준비가 되어 있었기에 비행기 표를 망설임 없이 끊었습니다. 부산에 도착한 첫날, 공항 문이 열리자마자 제 얼굴을 스친 건 차가운 겨울 바람이었습니다. 모로코의 겨울은 대체로 온화했기에 제 몸은 갑작스러운 기온차에 움찔했습니다. 두꺼운 코트를 걸쳤음에도 바람이 뼛속까지 파고드는 듯 했죠. 그런데 저를 더 얼어붙게 한 건 날씨가 아니라 시선이었습니다. 저는 히잡을 쓰고 있었고 공항 로비에서부터 많은 사람들이 호기심 어린 눈길로 저를 바라봤습니다. 그 눈빛에는 적대감은 없었지만 제겐 부담스러웠습니다. 마치 저 사람은 어디서 왔을까? 하는 질문이 공중에 떠다니는 것 같았죠. 숙소는 해양연구소에서 마련해준 기숙사였습니다. 좁지만 깔끔했고 창밖으로 부산항이 내려다 보였습니다. 밤이 되니 항구의 불빛이 바다 위에 부서지며 반짝였고 저는 잠시 마음이 놓였습니다. 그런데 기숙사 식당에 내려가 보니 메뉴판이 온통 한글이었습니다. 할랄 음식은커녕 고기 종류도 구분이 안 돼서 물만 마시고 돌아왔죠. 그날 밤 저는 침대에 누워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라일라, 너 정말 여기서 잘 버틸 수 있을까? 며칠 뒤 연구소에서 첫 현장 실습이 있었습니다. 동해 연안의 해양 생태를 조사하는 일정이었죠. 현장에는 열 명 정도의 한국인 연구원이 있었고 저는 그중 단 한 사람도 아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제 옆에 서 있던 키 큰 남자가 갑자기 고개를 숙이며 말을 걸었습니다. 슬라마 알리쿰, 라일라 씨. 바다 얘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저는 순간 귀를 의심했습니다. 모로코 다리자어로 평화가 당신과 함께하길이라는 인사를 한국인 입에서 듣게 될 줄은 몰랐거든요. 와, 어떻게 제 언어를. 아프리카 연안의 해양 문제를 공부하다 보니 현지 언어를 조금 배웠습니다.
그의 이름은 정윤호. 한국인 해양공학자로 이번 프로젝트의 책임연구원이었습니다. 게다가 그는 제가 무슬림이라는 사실을 알고 제 연구 일정과 식사 시간까지 세심하게 배려해주겠다고 했습니다. 그날 조사 현장에서 그는 일부러 저와 같은 팀을 짜더군요. 모래 속 조개류의 서식 상태를 조사하면서 그는 한국 바다의 특징을 차근차근 설명했습니다. 저는 그에게 모로코 해안의 변화와 플라스틱 쓰레기 문제를 이야기했죠. 우리는 바다라는 공통의 언어로 처음 만난 날부터 서로의 이야기를 술술 풀어냈습니다. 하지만 한국 생활은 여전히 쉽지 않았습니다. 식당에서 먹을 수 있는 음식은 극히 제한적이었고 기도할 수 있는 조용한 공간을 찾기도 어려웠죠. 그런데 어느 날 윤호가 제게 물었습니다. 라일라 씨, 주말에 시간 괜찮아요? 네, 왜요? 할랄 음식점 하나 알아냈는데 같이 가실래요? 그렇게 간 곳은 부산항 근처의 작은 모로코 식당이었습니다. 문을 열자마자 고향의 향신료 냄새가 코끝을 스쳤고 저는 순간 울컥했습니다. 식당 주인은 모로코 출신이었고 저를 보자마자 아랍어로 반갑게 인사했습니다. 윤호는 미리 사장님께 제 고향 요리를 부탁해 두었더군요. 그날 저는 몇 달 만에 쿠스쿠스와 타진을 맛봤고 눈물이 저절로 났습니다. 그때부터였습니다. 윤호와 저는 매일같이 연구소에서 마주쳤고 종종 바닷가를 걸으며 서로의 나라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는 저를 이방인이 아니라 같은 목표를 가진 동료이자 친구로 대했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속에는 한 가지 확신이 있었습니다. 나는 한국 남자와 연애할 수 없다. 저희 가정은 매우 보수적인 무슬림 가정이었고 부모님은 언젠가 제가 고향에서 신앙 깊은 모로코 남성과 결혼하길 바라셨으니까요. 그런데 윤호를 만난 이후 그 확신은 조금씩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에서의 생활은 생각보다 훨씬 더 조심스러운 전진 같았습니다. 부산 해양연구소에 첫 출근하던 날, 저는 마치 새로운 바다에 뛰어든 잠수부처럼 주변을 천천히 살폈습니다. 낯선 언어, 낯선 표정, 낯선 공기 속에서 저는 언제나 속도를 늦춰야 했습니다. 처음 몇 주 동안 제 하루는 거의 비슷했습니다. 아침 칠 시에 숙소에서 나와 버스를 타고 연구소로 향했습니다. 출근길 창밖으로 보이는 부산의 풍경은 늘 정돈된 질서와 부드러운 회색빛이 섞여 있었습니다. 대서양 연안의 강렬한 햇빛과 거친 파도 소리에 익숙했던 저에게 이곳의 바다는 잔잔하고 부드러워 보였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속 바다는 늘 파도가 치고 있었습니다.
연구소에서는 대부분 영어로 보고서를 작성했지만 회의 시간에 오가는 한국어 대화는 제게 높은 파도 같았습니다. 중간에 중요한 단어 몇 개를 놓치면 전체 이야기가 산산이 부서져 버렸습니다. 저는 조용히 메모를 하며 회의가 끝난 뒤 사전과 번역기를 뒤졌습니다. 이렇게 혼자 뒤따라가는 일은 마치 물속에서 숨을 오래 참으며 수영하는 기분이었습니다. 점심시간이 되면 또 다른 문제가 생겼습니다. 연구원들이 친절하게 같이 밥 먹으러 가요라고 해도 저는 대부분 웃으며 거절했습니다. 한국 식당의 대부분 메뉴에는 돼지고기나 술이 들어있었고 저는 할랄 식단을 지켜야 했기 때문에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이 많지 않았습니다. 몇 번은 제 사정을 설명했지만 돌아오는 건 "아, 미안해요. 그럼 다음에 같이 먹어요." 라는 미안한 미소뿐이었습니다. 그 미소는 따뜻했지만 동시에 저를 더 고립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점점 사람들과 식사 자리를 피했고 작은 도시락통에 집에서 준비한 음식 올리브와 빵, 병아리콩 샐러드를 담아 책상에서 조용히 먹었습니다. 그런 제 생활에 변화를 가져온 건 동해 연안 해양 생태 복원 프로젝트였습니다. 연구소에서 발표한 새 팀 명단에 제 이름이 있었고 그 팀의 책임자는 정윤호 박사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첫 팀 회의 날 회의실 문을 열자 이미 몇 명이 모여 자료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윤호 박사는 키가 크고 단정한 인상을 가졌는데 바다색이 비치는 듯한 짙은 남색 셔츠가 잘 어울렸습니다. 그는 회의 시작 전 자료를 정리하더니 제 쪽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뜻밖의 인사를 건넸습니다. 슬라마 알리쿰, 라일라 씨. 바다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순간 제 귀가 의심스러웠습니다. 한국인에게서 모로코 다리자어 인사를 들을 줄은 상상도 못했거든요. 저는 놀란 눈으로 대답했습니다. 와 알리쿰 살람, 다리자어를 아세요? 그는 웃으며 설명했습니다. 몇 년 전 북아프리카 연안에서 열린 국제해양회의에 참석했었어요. 그때 모로코 연구원들이 제게 이 인사말만큼은 꼭 배워라고 해서 아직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 순간 제 마음속에 두꺼운 얼음이 조금 녹았습니다. 한국에 온 뒤 처음으로 제가 이해받는 느낌을 받았으니까요. 그 후로도 그는 계속해서 저를 배려했습니다. 현장 조사 일정을 잡을 때는 제 기도 시간을 먼저 물어보고 함께 식사할 때는 메뉴가 할랄인지 꼭 확인했습니다. 심지어 야외 조사 중에는 혹시 제가 힘들어할까봐 저와 같은 조로 움직이며 장비를 함께 들었습니다. 야외 조사는 쉽지 않았습니다. 동해의 바람은 대서양보다 훨씬 차가웠고 물속에서 해양 식생을 조사하는 작업은 체력 소모가 컸습니다.
특히 한겨울 바닷물 속에서 사십 분 넘게 작업한 날 손끝이 얼얼하게 저려서 장갑을 벗기도 힘들었습니다. 그때 윤호 박사가 따뜻한 머그컵을 건네며 말했습니다. 이거 잡고 있으면 금방 풀려요. 그 순간 제 손끝보다 마음이 먼저 풀렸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는 바다 이야기를 넘어 서로의 삶에 대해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에게 모로코의 라마단, 해질녘 바닷가에서 가족과 함께하는 이프타르, 그리고 어린 시절 아버지를 따라 나갔던 바다의 추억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는 저에게 한국의 사계절 바다, 설날과 추석, 그리고 어린 시절 할아버지를 따라 갯바위 낚시를 했던 추억을 들려주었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어느 날의 해질녘이었습니다. 현장 조사를 마치고 해변에 앉아 있었는데 붉게 물든 하늘이 은빛 파도에 스며드는 장면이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그때 윤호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바다는 참 이상해요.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어도 결국 하나로 이어져 있잖아요. 모로코의 바다와 이 바다도 결국은 같은 바다일 거예요. 그 말이 제 마음 깊숙이 파고들었습니다. 마치 바다가 우리를 이어주는 실이 된 것 같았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 인연이 단순한 동료 관계를 넘어 제 삶에서 중요한 의미를 갖게 될지도 모른다는 것을요. 윤호와 제가 함께한 동해 연안 해양 생태 복원 프로젝트는 성공적으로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고 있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연구를 넘어 서로의 삶을 조금씩 이해하고 바다라는 공통의 언어를 매개로 깊은 신뢰를 쌓았습니다. 그 무렵 윤호는 모로코 연안 해양 보호구역을 주제로 한 국제회의에 초청을 받았습니다. 회의 장소는 제 고향 카사블랑카에서 차로 두 시간 거리에 있는 항구 도시 엘자디다였습니다. 그는 회의가 끝난 뒤 제 가족을 만나고 싶다고 했습니다. 처음 그 말을 들었을 때 저는 망설였습니다. 윤호를 믿고 있었지만 제 가족이 그를 받아들일지는 전혀 확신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아버지는 전통적인 무슬림 가정의 가장으로서 제가 무슬림 남편을 맞이하길 바라는 마음이 강했습니다. 한국인, 그리고 아직 무슬림이 아닌 윤호가 그 기대에 부합하기란 쉽지 않았습니다. 엘자디다에서의 회의는 성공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윤호는 유창한 영어와 중간중간 섞어 쓰는 아랍어로 발표를 이어갔고 참석자들은 그의 전문성과 열정에 감탄했습니다. 회의장을 빠져나오는 길에 그는 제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제 너희 가족을 만나러 갈 시간이지. 그 순간 제 심장은 두 배로 빨리 뛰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집에 도착했을 때 익숙한 바닷바람과 향신료 냄새가 먼저 반겨주었습니다. 마당에서는 어머니가 저를 힘껏 안아주셨고 여동생들은 수줍은 듯 그러나 호기심 가득한 눈으로 윤호를 바라봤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말없이 그를 바라보다가 천천히 손을 내밀어 악수만 했습니다. 그 짧은 악수 속에서 저는 무언의 시험을 느꼈습니다. 저녁 식사 자리에서 긴장감은 더 뚜렷해졌습니다. 식탁에는 해산물 쿠스쿠스, 올리브 샐러드, 그리고 대추와 민트티가 놓였습니다. 아버지는 식사가 시작되자마자 윤호에게 몇 가지 질문을 던졌습니다. 한국에도 무슬림 공동체가 있습니까? 윤호는 침착하게 대답했습니다. 네, 있습니다. 저는 아직 무슬림은 아니지만 라일라를 통해 무슬림 문화와 신앙을 배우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눈빛이 날카로워졌습니다. 배우는 것과 사는 것은 다릅니다. 신앙은 하루아침에 흉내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 금식, 율법 모두 삶이 되어야 하는 것들입니다. 저는 조용히 포크를 내려놓고 숨을 고르며 말을 아꼈습니다. 아버지가 이렇게 직접적인 어조를 쓰실 때는 감정이 이미 단단히 굳어져 있다는 뜻이었으니까요. 식사가 끝난 뒤 윤호는 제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라일라, 내 아버지 말씀 이해해. 그분이 왜 그렇게 말씀하시는지 알 것 같아. 나는 그분이 나를 믿을 수 있도록 노력할 거야. 그 다음 날부터 윤호의 진심 증명이 시작됐습니다. 아침에는 아버지와 함께 항구로 나가 그물 손질을 도왔고 형제들과 함께 소형 어선을 타고 연안에서 고기를 잡았습니다. 어머니와는 부엌에서 타진과 하리라를 만들며 웃음을 나눴습니다. 아랍어를 더 배우기 위해서는 매일 저와 함께 꾸란 구절을 읽었습니다. 라마단이 시작되자 윤호는 주저없이 금식을 함께 했습니다. 낯선 기후와 습관 속에서 물 한 모금 없이 하루를 버티는 건 쉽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그는 한 번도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해질녘 바닷가에서 가족들이 함께 이프타르를 준비할 때 윤호는 대추와 물을 손수 나누어 주었고 아이들과는 바닷가 모래 위에 작은 배 모양을 만들며 놀았습니다. 그 모습을 지켜보던 아버지의 표정이 서서히 누그러지는 것을 저는 놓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아직 결정적인 순간은 오지 않았습니다. 라마단 마지막 날, 가족이 모두 모인 자리에서 아버지가 윤호를 불렀습니다. 정윤호 씨, 지난 한 달간 당신이 보여준 태도와 행동을 보았습니다. 당신의 성실함과 존중하는 마음은 인정합니다. 하지만 우리 딸과 결혼하려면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윤호는 고개를 끄덕이며 물었습니다. 어떤 조건이든 말씀해 주세요. 아버지의 목소리는 단호했습니다. 결혼 전에 무슬림으로서의 신앙과 책임을 다하겠다고 약속하십시오. 이것은 단순한 절차가 아니라 앞으로의 삶 전체를 규정할 약속입니다. 윤호는 잠시 제 눈을 바라보았습니다. 그 눈빛 속에서 저는 망설임이 아닌 결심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조용히, 그러나 단단하게 대답했습니다. 네, 약속하겠습니다. 그 순간 저는 숨을 깊이 내쉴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알았습니다. 이 약속이 앞으로 우리가 함께 헤쳐나가야 할 결코 가볍지 않은 파도라는 것을요. 아버지 앞에서 윤호가 약속하겠습니다 라고 대답하던 순간 제 심장은 그제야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오는 것 같았습니다. 오랫동안 이어진 긴장과 불안이 눈 녹듯 사라졌지만 그 안에는 앞으로 함께 감당해야 할 새로운 책임이 자리 잡았습니다. 아버지는 그날 이후로 윤호를 대하는 태도가 눈에 띄게 달라졌습니다. 아침에 항구로 나갈 때 윤호를 부르기도 했고 저녁이면 함께 민트티를 마시며 바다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예전 같으면 상상할 수 없던 장면이었죠. 그 모습을 바라보며 저는 이제 진짜 가족이 될 수 있겠구나라는 희망을 처음으로 느꼈습니다. 결혼식 날짜는 라마단이 끝난 지 석 달 후로 정해졌습니다. 장소는 제가 어린 시절을 보낸 카사블랑카의 하얀 모래사장. 바다와 함께 시작된 인연을 바다 앞에서 맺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결혼식 전날, 저는 모래 위를 맨발로 걸으며 숨을 깊게 들이마셨습니다. 바람 속에는 소금기와 함께 오래된 추억의 냄새가 섞여 있었습니다. 어린 시절, 저 모래사장에서 아버지의 어선을 기다리며 뛰놀던 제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그때의 바다는 늘 저를 반겨줬고 오늘도 여전히 저를 품어주는 것 같았습니다. 결혼식 당일 아침, 저는 전통 니카 예식 의상인 화려한 카프탄을 입었습니다. 금실과 은실로 정교하게 수놓인 옷은 햇빛을 받아 반짝였고 머리에는 금 장식이 달린 베일이 내려앉았습니다. 거울 속 제 모습은 낯설면서도 한편으로는 제 인생의 가장 중요한 순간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는 얼굴이었습니다. 하객들은 모래사장 위에 마련된 자리로 하나둘 모였습니다. 모로코 전통 의상을 입은 친척들과 양복을 입은 한국인 동료들, 두 문화가 한자리에 모인 광경은 보기 드문 장면이었습니다. 여러 언어가 뒤섞여 들렸지만 그 속에는 공통된 축복의 마음이 담겨 있었습니다. 윤호는 깔끔한 흰색 셔츠 위에 전통 모로코 남성 복장인 잘라바를 걸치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이 낯설게 느껴지면서도 이상하게 잘 어울렸습니다. 그의 눈빛은 긴장과 설렘이 섞여 있었지만 저를 바라볼 때는 단단하고 부드러웠습니다. 니카 예식은 이맘의 주재로 시작되었습니다. 이 결합이 신의 축복 아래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두 사람은 이제 한 몸이 되어 서로의 믿음과 책임을 나눌 것입니다. 이맘의 목소리가 바닷바람을 타고 퍼져나갔습니다. 윤호와 저는 서로의 손을 맞잡고 서약을 했습니다. 그 순간 파도 소리가 멀리서 우리의 약속을 증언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이맘이 마지막으로 선언하자 모래사장 위는 축하의 박수와 환호로 가득 찼습니다. 결혼식이 끝난 뒤 어머니가 제 손을 꼭 잡고 속삭였습니다. 라일라, 너는 오늘 바다처럼 넓은 사랑을 얻었구나. 그리고 너희 사랑은 이 바다처럼 오래 갈 거다. 그 말에 저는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결혼 후 우리는 부산으로 돌아와 새로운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가장 먼저 한 일은 한모로코 해양교류센터를 세우는 것이었습니다. 이곳은 두 나라 청년들이 바다를 지키고 서로의 문화를 배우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한국 학생들은 모로코의 해양 생태와 전통 어업 방식을 배우고 모로코 청년들은 한국의 첨단 해양 기술과 환경관리 시스템을 익혔습니다. 센터의 첫 프로젝트는 양국 해변 쓰레기 줄이기 캠페인이었습니다. 우리는 한국과 모로코에서 동시에 해변 청소를 진행하고 온라인으로 그 모습을 실시간 중계했습니다. 참가자들의 얼굴에는 땀방울과 웃음이 함께 묻어 있었고 저는 그 모습을 보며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이 단순한 환경 보호를 넘어 사람과 사람을 잇는 일이라는 걸 실감했습니다. 물론 모든 날이 순탄했던 건 아닙니다. 언어와 문화의 차이로 생기는 작은 오해들은 여전히 있었고 서로의 생활 방식에 적응하는 데에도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우리는 처음 만났던 순간을 떠올렸습니다. 동해의 바닷바람 속에서 서로의 문화를 이해하기 위해 기울였던 노력. 그 노력이 우리를 여기까지 데려왔다는 사실을 기억했습니다. 결혼한 지 이 년이 지난 지금 우리는 곧 부모가 됩니다. 아이의 이름은 두 문화와 두 바다의 의미를 담아 지을 생각입니다. 저는 종종 상상합니다. 우리 아이가 모로코의 모래사장에서 뛰놀다 부산의 해변에서 조개 껍질을 줍는 모습을요. 바다에는 국경이 없습니다. 파도는 어느 해안에서 시작되든 결국 다른 해안으로 가 닿습니다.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언어가 다르고 문화가 다르고 종교가 달라도 서로를 향한 진심이 있다면 그 물결은 반드시 이어집니다. 저와 윤호의 이야기가 그 증거입니다.
우리는 이제 부부이자 두 바다를 이어주는 다리이며 서로의 안전한 항구가 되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저와 윤호의 이야기, 그리고 두 문화가 만나 하나가 된 여정을 어떻게 보셨나요? 사랑의 국경이 없다는 이 경험이 여러분 마음에도 작은 파도를 일으켰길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이나 다른 문화와의 특별한 인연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오늘 이야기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영상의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은 앞으로 더 많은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해드릴 수 있는 힘이 됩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다음 항의 이야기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